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창조의 신이 드디어 출시를 했죠. 방금까지 라이브를 진행을 했었는데 아주 간단하게 초보자 가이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어떤 직업이 좋냐, 어떤 무기가 좋냐는 질문인데 간략하게 기본 개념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게임 같으면은 한 가지 직업을 정했다면은 그에 따른 직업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를 장착을 하면서 키우게 될 텐데 여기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내가 전사를 하든 도적을 하든 법사를 하든 처음 스탯 차이만 있을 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레벨업을 하면서 중간에 변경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초반 스탯이 틀려지니까 약간 스탯이 소모가 되겠죠. 만약 법사를 선택했는데 법사 같은 경우에는 뭐 정보가 조금 더 높게 측정이 되어 있고 힘이 낮게 측정이 되어 있는데 내가 법사 말고 갑자기 전사를 한다면은 정보에 찍혀있는 그 스탯의 양이 이제 불필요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초반 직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능력 차이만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탯의 능력치는 찍어보면 알 수가 있는데 이 게임에서는 잘못 찍을 것을 대비해서 스탯을 찍으면은 바로 확정이 아니라 스탯 확정을 눌러야지 스탯이 올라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리저리 찍어보고 되돌릴 수 있으니까 하나씩 눌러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벨 십오까지는 무료 재설정이 되니까 걱정 안 하시고 잘못 찍었다면 무료 재설정을 눌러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스탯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힘은 말 그대로 물리 데미지고 민첩은 크리티컬 쪽인데 한 가지 추가적인 것은 이속이 증가가 된다고 하네요. 한글로 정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것은 마법 데미지이고 윈스톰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최대 마나와 마나 회복 속도입니다. 마지막 유지라고 적혀 있는 것은 마나와 반대로 체력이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무기입니다. 무기는 솔직히 더 간단합니다. 직업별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아니고 모든 무기를 사용할 수가 있고 무기마다 mastery처럼 올리는 개념으로 잡혀 있어서 어떤 걸 사용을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즉 내가 단검을 다 키우고 장검을 또 키울 수가 있고 이것까지 다 키우면은 마법검까지 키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기 스킬도 마찬가지로 무기 레벨 칠까지는 무료 재설정이 되니까 이것저것 찍어서 스킬을 사용해 보시고 이상하면 재설정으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 밑에 보이는 작은 세 개의 스킬도 골라서 찍어야 하니까 여러가지 실험을 해보면 좋겠죠. 스킬은 즉 총 세 가지를 고를 수가 있고 세 개의 스킬에서 서브로 하나씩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이 한 개를 선택했으면은 요 밑에 작은 스킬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서브 스킬을 사용 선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스킬을 올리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직업과 무기를 그냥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너무 어렵게만 생각해서 그렇고 혹시나 잘못하면 어떨까라는 조바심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가 가장 좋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받았는데 끝까지 뭐 법사, 전사, 도적 다 키워보지는 않아서 확답을 못 드리겠지만은 오늘 라이브에서 느낀 것은 활이 가장 사기였습니다.
이게 오늘 첫 출시한 거라서 시스템적으로 변경이 어떻게 되고 어떤 게 버프가 되고 너프를 받을지 모르니까 일단은 자신이 좋아하는 걸로 키우고 계시는 게 가장 현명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